찬미 예수님, 오늘은 연중 제26주간 수요일이고 또 성 프란치스코 성인 기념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프란치스코, 프란치스카 세례명 가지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 제가 기도는 따로 못 드리지만 또 미사 때 <laughs> 또 함께 기억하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예수님께 오는 이제 세 명의 제자들에 관한 거죠. 우리가 다 신부님, 수녀님, 예수님의 제자들이 뭐 신부님, 수녀님만 제자인 건 아니죠. 우리 다 제자죠. 누구나가 다 제자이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파견하실 때 세상에 가서 모든 민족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 민족들을 뭐라고 삼으라고 그러죠? 제자로 삼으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서 또 이야기하는 것은 그냥 단순히 신부님, 수녀님만이 아니라 또 나에 관한 이야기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복음 말씀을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길을 가는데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께 다시 와서 어디로 가든지 저는 스승님을 따르겠습니다 하고 거짓말하였다. 거짓말은 농담이고요. 어디로 가든지 <laughs> 저는 스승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제 그 사람을 이제 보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은 왠지 힘들고 어려운 걸 좀 견디기 어려울 것 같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여우들도 굴이 있고 하늘의 새들도 보금자리가 있지만 사람의 아들은 머리를 기댈 곳조차 없다. 괜히 나 따라다니면서 힘들다고 그러지 마라 라고 하는 거죠. 좀 잘 견딜 수 있는지 한번 판단하고, 결국 예수님을 따르는 길이 십자가의 길이기 때문에 편하려고 따르려고 하다가 보면 후회하게 되니까 가룟 유다가 이제 그런 사람이었죠. 예수님께서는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라라 이렇게 먼저 말씀을 하시죠. 이게 중요한 거죠. 내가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laughs> 네가 뭔데 따르니? 그러면 항상 어려움이 있을 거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라 라고 하면 더 이상 볼 게 없죠. 주님 먼저 집에 가서 아버지의 장사를 지내게 허락해 주십시오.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신 거죠. 그러니까 좀 안타까우니까 집에 가서 장사 지내고 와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좋을 것 같지만 예수님은 냉혹하게도 죽은 이들의 장사는 죽은 이들이 지내도록 내버려 두고, 죽은 이들의 장사는 여기서 앞에 죽은 이들은 진짜 죽은 이들이고 또 여기 뒤에 죽은 이들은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 하늘나라를 전하지 않는 이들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너는 죽은 이들이 되지 말고 가서 하느님의 나라를 알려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성경에서는 이렇게 상징적인 표현들, 죽은 이들의 장사는 죽은 이들에게 맡기고, 그럼 죽은 사람이 어떻게 장례를 지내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는 영적으로 죽은 이들을 의미하는 거죠. 또 다른 사람이 주님, 저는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러나 먼저 가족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게 허락해 주십시오. 그래도 가족들한테는 인사를 하게 좀 해 주셔야 되는데 예수님께서는 또 냉혹하시죠. 쟁기에 손을 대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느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일단 부르심을 받았다면 이제 뒤돌아보지 마라. 세상 애정이나, 저도 사실 제일 부르심을 받고 힘들었던 게 여자 없이 어떻게 사제 생활을 할 수 있을까, 그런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뭐 꼭 그런 건 아니었을지 몰라도 조금 일찍 저희 문화가, 또 송탄이라고 하는 <laughs> 문화가 좀 성적으로도 이제 미군 부대가 있고 또 미군들이 이렇게 자주 보는 그런 잡지들이나 비디오 뭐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 비디오 막 들어오기 시작했을 때 그런 것들을 어렸을 때부터 보고 익히고 공부하고 실전으로도 쓰지는 않았지만 또 그렇게 어렸을 때부터 해서 그런지 그냥 여자와 또 함께 사는 게 행복이라고 생각했지, 그렇게 그것을 참아나가면서 더 큰 행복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었죠. 그러니까 갈등이 있는 거예요. 부르시니까. 그러니까 25살 때까지는 나는 그거를 예수님을 따르는, 그걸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거는 행복할 수 없어. 이렇게 했는데 또 25살 이후에는 제가 사제가 되기로 한 것에 대해서 후회를 한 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제 기억으로는 단 한순간도 없어요. 아무리 그러니까 힘들고 어려운 일이 없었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거짓말이죠. 왜 없었겠어요? 지금도 있고 앞으로도 많겠죠. 점점 더 커질 수 있겠죠. 그런데 저의 선택에 대해서 25살 이전까지는 신부님 되기로 신부 신학생이 어떤 사제의 길로 들어서지 않은 것에 대해서 후회가 없고, 또 25살 이후에는 또 지금까지는 또 사제의 길을 선택한 것에 후회가 없어요.
그 이유는 내가 잘 선택했기 때문에 그럴까요? 빨간 종이를 줄까? 파란 종이를 줄까? 그래서 이렇게 한번 써보고 이게 더 좋은 거였는데 뭐 이런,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오면서 선택을 많이 하죠. 대학에 들어갈 때도 선택을 하고 학과를 선택하기도 하고 또 신랑감 배우자, 또 직장을 선택하기도 하고 자녀를 한 명 낳을까 두 명 낳을까 낳지 말까 선택을 하기도 하고 하는 것 중에 우리가 괜히 쟤는 낫다 <laughs> 뭐 그런 경우 있을까요? 아니면은 하나 더 나을 걸 뭐 이런, 항상 살아가다 보면 내가 이 학과가 아니라 저 학과를 선택할 걸, 그래서 나중에는 뭐 또 몇 년 다니다 학과를 바꾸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선택의 상황에 직면하게 되죠. 여기서 정말 올바른 선택을 해서 후회하지 않는 방법, 그게 인생을 후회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선택을 할 때 신중해야 되는 거죠. 이걸 선택하면 다른 것을 잃게 되는 게 있잖아요. 빨간 약을 먹으면 파란 약을 잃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잃게 되는 것을 이게 보통은 내가 얻는 행복보다 잃는 고통이 2배 정도 더 크다고 합니다. 세상에서 살아가려면 이걸 먹었는데 저걸 못 먹었어요. 이걸 선택해가지고. 근데 저게 더 크게 보이지 않으면 나중에 그게 욕구가 우리를 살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저것도 먹어봐야지. 짬뽕을 먹었으면 다음에는 짜장도 한번 먹어봐야지. 그러니까 안 먹은 게 더 크게 여겨지기 때문에 나중에 또 그것도 먹게 되고 그래서 생존하게 되는 거잖아요. 나는 짜장면 먹어야지. 그러면 영양 불균형 상태에 오겠죠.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이랑 결혼했어요. 그러면 이 선택에 대해서 후회가 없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도대체? 진짜 원하는 게 무엇인지 고민할 것. 나는 이 사람을 진짜 원해요. 근데 결혼하고 봤더니 내가 저 사람과 결혼할 걸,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거죠. 기준을 정하고 무조건 지킬 것. 뭔 소리야 이게. 그리고 완벽한 선택을 하려 하지 말 것. 그러니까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생각 좀 하지 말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생각 안 하는데 더 좋은 선택을 할 수가 있느냐. 요분이 이제 덱스턴 후이스라고 하는 <laughs> 왜 이렇게 어려워. 네덜란드 심리학자인데 생각을 많이 할수록 선택은, 생각을 많이 해서 선택한 것은 항상 후회가 많다는 거죠. 그것을 실험으로, 아주 여러 가지 실험으로 증명을 해냈고, 이게 좀 이 학계에서 파장이, 심리학계에서 파장이 일어서 다른 사람도 그런 실험들을 해봤는데 똑같아요. 결국에 생각을 많이 할수록 우리가 선택한 것을 후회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막 포스터, 막 4장 포스터 갖다 놓고 심사숙고해서 그 포스터 뭐 막 그림 막 위, 막 좋은 그림들 있잖아요. 아니면 뭐 아이들에게는 연예인들 사진 4장인데 한 장만 가져가게 돼 있는 거예요. BTS 4장 이렇게 사진이 있으면은 아이들이 고민을 하겠죠. 아, 누굴 가져갈까? 막 이렇게 고민을 하게 만들고, 한 그룹에게는 이제 그걸 딱 보여주고 그 고려를 하지 못하게 만들고 막 게임을 시켜요. 그러다가 갑자기 빨리 하나 선택해. 그렇게 해가지고 한 애들은 막 게임하다가 느닷없이 하나를 선택해야 되고, 그러니까 그리고 또 고민을 막 고민 고민 많이 한 애들도 이제 고민해서 하나를 그때 이제 만족도를 조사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만족도가 당연히 그때는 고려해서 내가 이걸 선택을 했으니까 그때는 그 선택을 한 사람의 만족도가 훨씬 높죠. 그런데 게임을 자꾸 시켜놓고 그제야 그거를 선택하라고 한 게 이제 괘씸하고 나에게 시간을 충분히 주지 않아서 짜증이 나죠. 그래서 만족이 없어요. 근데 그게 실험이 아니거든요. 나중에 한 달 뒤에 그 사람들이 다시 전화를 거는 거예요. 그래서 아, 미안한데 그 포스터 우리가 다시 사야겠다. 그럼 얼마면 팔 수 있냐? 그리고 혹시 그 포스터 네가 벽에 걸어놨냐? 뭐 이런 걸 물어보는 거죠. 근데 그냥 게임하다가 뭐 무의식적으로 그냥 아이 모르겠다, 이거 하나 선택하자 라고 한 그 선택한 사람들이 더 많이 걸어놨을까요? 아니면 많은 고심을 해서 내가 정말 좋은 걸 선택한 그것을 걸어놨을까요? 그 사람들이. 대부분 그 사람들은 방구석에 처박아 놓고 그냥 뭐 무의식적으로 내가 그것을 선택한 사람들이 훨씬 벽에 걸어놓은 확률이 많았고 한 2배 정도가 됐고, 가격을 얼마면 팔 수 있냐? 그것도 한 2배 정도 더 불렀던 거예요. 그냥 무의식적으로 선택한 사람들이 만족도가 한 달 뒤에는 훨씬 컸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내가 심사숙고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단순한 뭐 자동차 뭐 500만 원짜리하고 뭐 1억짜리하고 하면 그 선택을 뭐 딱 보면 뭐가 더 좋은 줄 알잖아요. 그런 것들은 조금 이렇게 내가 고려를 해봐서 뭐 트렁크가 열리고 뭐 하고 하니까 뭐 확실히 수준 차이가 나니까 그런 거는 생각을 한 사람들이 훨씬 이제 좋은 건데, 만약에 뭐 LG 컴퓨터랑 삼성 컴퓨터 노트북 비교하든지, 아니면 삼성 갤럭시랑 아이폰을 비교하든지, 아니면 뭐 소나타하고 뭐 K5를 뭐 이렇게 비교하든지, 그러니까 해서 거기에 이제 막 사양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게. 그럼 그거는 막 거의 비슷비슷해가지고 막 사양이 많아요. 막 이거 공부하고 저거 공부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내가 이거를 샀어요.
근데 이 사양이 막 타다가 보니까 저기에는 있었는데 내가 선택한 거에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후회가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내가 이걸 선택을 했는데 후회되는 것들이 저쪽에 있는 것을 알게 되니까 이걸 선택한 게 더 후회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고려를 한다는 거는 그 다른 것에 대해서 내가 잃는 것에 대한 고통이 아까 2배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차라리 모르는 게 낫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게임하다가 그냥 고르는 애들은 뭐였는지 몰라요. 다른 세계가. <laughs> 근데 그 포스터가 4개 있는데 그냥 그 중에서 막 고려하고 한 3시간 동안 고려하고 내가 이렇게 선택했던 애들은 얘만이 아니라 그 세계에 대해서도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세계에 대한 고통이 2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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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배의 고통, 이걸 하나 선택해가지고 저거를 잃다니, 뭐 이런 고통 속에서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뭐 만약에 내가 한 사람만 사귀었어요. 아, 그래도 좀 아니구나. 내가 많은 사람을 <laughs> 사귀어봤어. 그런데 다 그냥 사귀어보니까 그 사람이 그 사람이더라. 그러니까 그런 걸 알면 이 사람이랑 살 때는 어차피 뭐 그놈이랑 살아도 그놈이 그놈인데 뭐 이렇게 생각이 되니까 후회가 크지는 않는데, 내가 잘 몰라 다른 사람들을. 그리고 내가 환상적으로 다른 사람들이랑 살았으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이랑 사는 게 열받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선택할 걸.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해서 무언가를 선택하면 후회 없는 삶을 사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냥 나가 한 선택이 옳아 라고 믿으면 그냥 행복한 거죠. 이게 좀 이상하게 들릴 수는 있지만 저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25살까지는 그냥 저는 그렇게 믿기로 한 거예요. 그게 그 선택이 그때로서는 내가 어렸을 때 가난하게 자란 것도 내가 지금 이 순간에 또 막 어르신들이랑 이해해도 전기가 안 들어왔으니까 <laughs> 다 막 군불 떼고 막 다 이야기가 통해요. 그러니까 그때 있었던 게, 아, 지금 사제가 될 때 도움이 되는구나 라고 정해버린 거예요. 그걸 믿어버린 거죠. 그 왜 그런 거예요? 하느님께서 그렇게 해주셨다고, 그리고 내가 25살에 사제가 되기로 이렇게 주님께서 불러주셨다고 믿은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믿음 속에서 이걸 하나의 소명으로 여긴다면 내가 한 선택이나 이런 것들이 항상 후회가 없어요. 행복인데, 그러니까 내가 한 선택에 후회가 없으려면 후회가 없으려고 결심을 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그것을 따져가지고 하면 정신이 없고 항상 후회를 하게 된다는 거죠. 그건 알 수가 없는 거예요. 하느님이 뭐 계시던 안 계시던 내가 저쪽 하느님이 계시는 걸 선택하고 안 계시는 걸 선택하고 하는 거는 본인들의 이게 그거고, 그리고 본인들이 하느님이 안 계시다고 하는 걸 선택한 사람들도 본인이 행복하다고 생각해요. 나는 바보가 아니야. 하느님이 어딨어. 근데 죽으면 지옥 가겠죠. <laughs> 그러나 우리도 뭐한 거 이걸 선택한 거예요. 그래서 그 안 믿는 사람들이 죄 짓고 하는 거랑 비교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하느님께서 불러주셔서 내가 하느님을 믿게 됐고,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를 탈출을 했잖아요. 그러면 그 파라오에게서 머무는 것과 광야를 걸으면서 그 고통스러운 것과 두 개 중에, 근데 계속 파라오 때 더 좋았었는데 기껏 홍해 건너놓고 그게 뭐하는 행위냐고요. 어차피 내가 홍해를 건넜으면 이 광야에서 지내는 게 더 행복이야 라고 믿어버리면 되는 거예요. 선택을 하는 거. 나는 후회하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후회하지 않는 인생은 내가 좋은 선택을 해서가 아니라 내가 후회하지 않는 선택을 하는 존재라는 거를 믿어버리는 거죠. 그거는 나 혼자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 그거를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 안에, 섭리 안에 내가 머문다고 생각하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태어나서 십자가 지시기 위해서 태어나셨잖아요. 그러니까 괜히 내가 인간 돼가지고 십자가 져야 되네 뭐 이런 성경에 이런 후회했다는 <laughs> 내용이 없잖아요. 막 고민하고 막, 예? 물론 뭐 아버지 이 잔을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제 뜻대로 아니고 아버지 뜻. 그러니까 아버지 뜻이 항상 옳은 겁니다. 내가 이 자매와 결혼한 것이 항상 옳은 겁니다. 다른 사람과 결혼했으면 이 막 치가 떨릴 정도로 안 좋았어요. 지금 자매님도 치가 떨릴 정도로 안 좋더라도 그렇게 믿는 거예요. 믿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후회 없는 결정을 하는 존재다. 왜 하느님의 그 뜻 안에서 그 믿음이 나를 후회 없게 만드는 거지, 내가 선택을 잘했는지 못했는지 그걸 따지다 보면 항상 후회스러운 인생을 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정호승 시인이 이제 성철 스님을 이제 찾아가, 성철 스님은 이제 사람 잘 안 만나줘요. 어린이 외에는. 근데 이제 성철 스님을 또 한번 만나 뵈려고 한번 보고 싶습니다라고 하려면 부처님 앞에서 천배를 하고 청해야 돼요. 그래도 잘 안 들어줘요. 근데 정호승 시인은 이제 뭐 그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선뜻 이제 그분이 아 그래요, 뭐 지금은 시간이 되니까 한번 봅시다. 아 이렇게 한 거죠. 이때 이제 가는데 여기서도 이렇게 이제 저게 뭐 이게 정말 좋은 기회잖아요. 여기서도 사진을 찍고 하는데 여기서도 좀 포즈 취, 막 겁나가지고 막 소리 지를까봐. <laughs> 그래서 이거 막 그거 막 사진을 찍으니까 아니 뭐 이렇게 사진을 많이 찍냐 그랬더니 아니 많이 찍어야, 그때는 이제 필름이었으니까 많이 찍어야 그 중에 좋은 게 나옵니다. 그래.
그래서 지금 얼마 찍었는데, 그러니까 5통 찍었습니다. <laughs> 24방짜리, 뭐 36방짜리가 있었잖아요. 그 5통 찍어서 얼마나 많이 찍은 거예요. 짜증이 날 만도 한데, 아유, 그러면 1000통을 찍어라. 이게 1000장을 찍어버려라. <laughs> 이렇게 얘기하고 원하는 대로 여기 서주십시오. 이렇게 미소 지어주십시오. 포즈를 이렇게 다 했다는 거예요. 이분은 본인이 어차피 그 사람을 만나기로 했으면 이 만나기로 한 거는 내가 선택할 잘한 거야 라는 믿음이 있는 거야. 나는 후회하지 않을 거야. 이런 결심이 있는 거예요. 그게 뭐 내가 선택을 잘한 거든 못한 거든 그것은 뭐 내가 따져서 결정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냥 선택을 잘한 거라고 믿어버리려고 하면 되는 거고, 그러면 또 선택하는 것에 신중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또 신중하게 선택을 해서 또 힘들고 어렵더라도 나는 분명히 선택을 잘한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짜증을 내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또 해달라는 대로 잘 해주는 거고, 그냥 나는 선택을 잘하는 존재고, 왜? 하느님의 뜻대로 살아가니까. 하느님은 뜻이 잘못된 것을 나에게 요구하지 않으시니까. 저도 사제로 살아가는 게 후에 뭐 다른 막 이렇게 힘들어하거나 옷을 벗거나 막 그런 사람들 물어보면, 아니 뭐가 이렇게 왜 후회를 하냐? 그때는 사제가 이런 삶인 거를 몰랐다는 거예요. 그 뭐 저는 알았겠어요? 저도 잘 모르지. 예. 그런데 저는 어떻게 하기로 결심을 한 거예요. 이게 하느님이 선택을 해주신 거고, 이 선택은 후회가 있을 수 없다고 선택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후회가 없는 거죠. 예. 그러니까 뭐 결국에는 똑같은 건데, 결혼하는 것도 내가 이 사람이랑 왜 결혼했나 이렇게 하면 후회되는 거죠. 왜 내가 이 사람이랑 왜 다른 사람이랑 결혼했으면 더 좋을 텐데. 그게 아니고 내가 하느님께서 이 사람 정해주셔서 혼배를 했으니까 하느님께서 제일 잘 정해주신 걸 거야. 그러니까 믿어버리면 후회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따르는데 예수님께서 내가 당신 따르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그런 사람에게는 너 나 여우도 굴이 있고 뭐 그런데 나는 머리 둘 곳조차 없어. 잘 생각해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너는 나를 따라라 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또 그렇게 나를 따라라 그렇게 내가 명령을 했으니까 너는 아버지 장사도 지내지 마. 인사도 하지 마 라고 하면 안 하면 되는 거죠 뭐. 그렇죠? 근데 그게 다 그분의 선택은 항상 옳다라는 것 안에서 살아가면 그것이 후회 없는 인생이지, 우리 인간의 작은 머리로 좋은 선택을 하면서 후회 없는 삶을 살려고 하는 거는 어리석은 행위라는 거 또 우리가 또 생각을 하며 우리 후회 없는 삶을 또 선택을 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